태국의 고급 식당들, 이제는 한국인만 보면 등골이 오싹하다네요. 한국인 출입금지 팻말이 방콕 시내 곳곳에 등장하고 있는데 아이러니하게도 이런 가게들이 하나둘씩 폐업의 길을 걷고 있다고 합니다. 뉴욕타임스의 베테랑 기자가 직접 목격한 태국 관광업계의 몰락, 과연 무엇이 문제였을까요? 태국 정부는 이런 상황을 막을 수 있었을까요? 현지의 가게 주인들은 정부의 도움을 요청하고 있지만 태국 정부는 오히려 상인들의 근시안적인 태도를 비판하고 있습니다. 현지 경제 전문가들은 이미 돌이킬 수 없는 상황이라며 우려의 목소리를 내고 있는데요. 15년 경력의 글로벌 경제 전문 기자가 직접 발로 뛰며 취재한 충격적인 현장, 지금 바로 알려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로라 스톤이라고 해요. 뉴욕타임스에서 글로벌 경제를 담당하고 있는 칼럼니스트죠. 42살의 나이가 무색하게 아직도 저는 세계 곳곳을 누비며 특종을 찾아다니는 걸 즐기고 있어요. 맨해튼 월스트리트에 있는 제 아파트는 출장이 잦은 탓에 먼지만 쌓여가고 있죠. 제가 이 직업을 선택하게 된 건 아마도 어린 시절부터 봐온 부모님의 영향이 컸던 것 같아요. 골드만삭스의 부회장이었던 아버지는 매일 아침 신문을 펼쳐놓고 세계 경제의 흐름을 읽어내셨고, 할리우드 배우 출신인 어머니는 늘 세상을 다채롭게 바라보는 법을 가르쳐 주셨거든요. 특권층의 자녀로 태어나 콜롬비아 대학교 저널리즘 스쿨을 졸업하고 바로 뉴욕타임스에 입사했죠. 운이 좋았던 것 같아요. 제가 입사한 지 얼마 되지 않아 2008년 금융위기가 터졌거든요. 아버지의 영향으로 금융 분야에 대한 이해도가 높았던 저는 그때부터 월스트리트발 금융위기를 심도 있게 다루는 기사들을 연이어 써냈어요. 그때 쓴 The Fall of Lehman Brothers 막장. 드라마보다 더 막장인 월스트리트의 민낯 시리즈는 지금도 저널리즘 스쿨에서 필독서로 꼽힌다네요. 그렇게 시작된 제 기자 생활은 어느덧 15년이 넘었네요. 특종을 위해서라면 세계 어디든 달려가는 제 성격 덕분에 뉴욕타임스의 독수리라는 별명도 얻었죠. 실제로 시리아 내전 현장에서 일주일을 버티며 취재한 적도 있고 아마존 밀림 한가운데서 불법 벌목 현장을 잠입 취재한 적도 있어요. 위험한 순간도 많았지만 그만큼 보람도 컸죠. 퓰리처상 후보에도 3번이나 올랐으니까요. 하지만 요즘 들어 뭔가 새로운 도전이 필요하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예전처럼 가슴이 두근거리지 않는 거죠. 매일 아침 출근길에 마시는 블루보틀 커피도 센트럴파크에서의 조깅도 더 이상 저에게 자극이 되지 않았어요. 그러던 중에 우연히 태국 관광업계의 몰락에 대한 소식을 접하게 됐죠. 처음에는 그저 평범한 경제 뉴스라고 생각했어요. 하지만 자세히 들여다볼수록 이상한 점들이 눈에 띄더라고요. 왜 하필 이 시점에 태국 관광업계가 무너지고 있는 걸까? 코로나19도 지났고 전 세계적으로 관광업이 회복세를 보이고 있는데 말이에요.
더 이상한 건 한국인들의 태국 여행 보이콧이었어요. 원래대로라면 서로 으리으리하게 나가다가 흐지부지 되는 게 보통이잖아요. 근데 이번엔 달랐어요. 한국인들은 조용히 하지만 단호하게 태국 여행을 거부하기 시작했고 그 여파로 태국의 관광업계가 서서히 무너져가고 있었거든요. 이거 재밌는데? 저도 모르게 중얼거렸던 게 기억나요. 제 촉이 스물스물 꿈틀거리기 시작했거든요. 15년 차 베테랑 기자의 촉은 웬만해서는 틀리지 않거든요. 이건 단순한 관광 보이콧이 아닌 뭔가 더 큰 이야기가 숨어있을 것 같다는 느낌이 강하게 들었어요. 바로 편집장실로 달려갔죠. 제가 이번에는 태국을 파볼게요. 편집장은 제 말을 듣자마자 고개를 절레절레 저었어요. 로라, 당신 미쳤어? 지금 우크라이나 전쟁도 있고 대만 해협 갈등도 있는데 하필 태국이야? 하지만 저는 물러서지 않았어요. 편집장님, 제 촉을 한 번이라도 의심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15년 동안 쌓아온 신뢰는 결국 빛을 발했고 편집장은 마지못해 고개를 끄덕였죠. 그렇게 저는 태국행 비행기에 몸을 실었어요. 제 예감대로라면 이번 취재는 단순한 관광업계의 위기를 넘어서는 큰 그림이 있을 것 같았거든요. 비행기 안에서 태국 관련 자료들을 쭉 훑어보는데 특이한 점들이 자꾸 눈에 띄더라고요. 태국은 동남아시아에서 가장 많은 관광객을 유치하는 나라였는데 최근 들어 관광 서비스 품질에 대한 불만이 폭증하고 있었어요. 특히 한국인들의 불만이 매우 높았죠. 더 흥미로웠던 건 같은 시기에 한국의 관광산업은 눈부신 성장을 보이고 있다는 거였어요. K-팝, K-드라마의 인기에 힘입어 한국을 찾는 관광객이 폭증했고 특히 관광 서비스의 질적인 면에서 극찬을 받고 있더라고요. 이건 뭔가 의미 있는 대조가 될 것 같았어요. 비행기에서 내린 순간 저는 직감했죠. 이번 취재가 제 커리어의 터닝포인트가 될 거라는 걸요. 그리고 그 예감은 적중했어요. 제가 태국에서 목격한 것들은 제가 상상했던 것보다 훨씬 더 충격적이었거든요. 방콕 수완나품 공항에 발을 디딘 순간 제 직감은 정확했다는 걸 깨달았어요. 입국장에서부터 시작된 혼돈은 제가 15년간 전 세계를 돌아다니며 보았던 어떤 광경보다도 충격적이었죠. 입국 심사대 앞에서는 무질서한 줄이 뱀처럼 구불구불하게 이어져 있었고 에어컨은 간헐적으로 작동해 후덥지근한 공기가 가득했어요. Welcome to Thailand 이라고 중얼거리는 입국 심사관의 목소리에는 전혀 환영의 기색이 없었어요. 그저 기계적으로 스탬프를 찍어댈 뿐이었죠. 입국장을 빠져나와 수화물 찾는 곳으로 가는 길에는 깨진 에스컬레이터 옆에 Sorry for inconvenience라는 팻말만 덩그러니 놓여 있었고 수리하는 모습은 전혀 보이지 않았어요. 이게 정말 연간 4천만 명의 관광객이 방문한다는 나라의 관문이라고요? 저도 모르게 혀를 찼죠.
특히 충격적이었던 건 화장실이었어요. 5성급 호텔 수준이라고 자랑하던 공항의 화장실은 기본적인 위생용품조차 제대로 구비되어 있지 않았고 청소 상태는 말씀드리기도 민망할 정도였어요. 택시 승강장에서 겪은 일은 더 황당했어요. 미터기를 켜달라는 제 요청에 기사는 노골적으로 짜증을 내더니 시내까지 가는 고정요금을 부르는데 웬만한 뉴욕 택시 요금과 맞먹을 정도였어요. 나중에 알고 보니 정상 요금의 3배를 불렀더라고요. 제가 투숙한 시내의 5성급 호텔은 또 어땠을까요? 로비는 화려했지만 실상은 정말 충격적이었어요. 객실에 들어서자마자 곰팡이 냄새가 코를 찔렀고 에어컨에서는 이상한 소리가 계속 났어요. 심지어 첫날 밤 화장실 세면대 아래에서 바퀴벌레가 기어 나왔을 때는 비명을 지를 뻔했죠. 이런 상황에서 어떻게 관광객들이 만족할 수 있을까? 취재 수첩을 펼쳐놓고 한숨을 쉬던 그때 옆방에서 시끄러운 소리가 들렸어요. 알고 보니 한국인 관광객이 객실 상태에 대해 항의하는 중이었는데 직원은 어깨만 으쓱하며 이게 우리 스타일이라는 식의 대답만 반복하더라고요. 며칠간 방콕 시내를 돌아다니며 취재를 해보니 상황은 더욱 심각해 보였어요. 유명 관광지인 카오산 로드의 식당들은 위생 상태가 매우 의심스러웠고 길거리 음식점들은 더운 날씨에 음식을 그대로 방치해두고 있었어요. 신용카드 결제가 된다고 써붙여 놓고는 막상 결제하려고 하면 기계 고장이라며 현금을 요구하는 일도 비일비재했죠. 특히 충격적이었던 건 한국인 출입금지 팻말이 걸린 식당들을 발견했을 때였어요. 처음에는 제 눈을 의심했죠. 21세기에 그것도 관광으로 먹고 사는 나라에서 이런 노골적인 차별이 있다니 말이 되나요? 한 식당 주인을 인터뷰해보니 한국 손님들은 너무 까다롭다며 불만을 토로하더라고요. 위생과 서비스 품질에 대한 기본적인 요구를 까다롭다고 표현하는 그의 태도에서 태국 관광업계의 문제점이 무엇인지 명확히 보였어요. 현지 호텔협회를 찾아가 이런 문제점들에 대해 물어보았지만 돌아오는 대답은 실망스러웠어요. 우리는 수십 년간 이렇게 해왔고 관광객들도 만족해왔다며 변화의 필요성을 전혀 느끼지 못하는 것 같았죠. 오히려 한국 관광객들이 너무 유럽스러워졌다며 화살을 돌리더라고요. 반면 같은 시기에 한국의 관광산업은 완전히 다른 모습을 보여주고 있었어요. 한국관광공사의 데이터를 보니 관광객 만족도가 매년 상승하고 있었고 특히 서비스 품질과 위생 상태에 대한 평가는 거의 만점에 가까웠어요. 태국 현지에서 만난 유럽 관광객들도 이제는 한국이 더 매력적인 여행지라며 입을 모았죠. 이쯤 되자 제 기사의 방향이 명확해지기 시작했어요. 이건 단순한 관광업계의 갈등이 아닌 서비스 문화의 혁신을 거부하는 태국과 끊임없이 발전하는 한국의 극명한 대조를 보여주는 사례라는 걸 깨달았거든요. 그래서 저는 방향을 틀었어요.
태국의 현실을 더 자세히 파헤치기 위해 방콕의 고급 쇼핑몰들도 가보고 유명 관광지도 둘러보았죠. 겉으로 보기에는 화려했지만 그 이면에는 심각한 문제들이 산적해 있었어요. 화장실은 유료인데도 관리가 되지 않았고 직원들의 서비스 교육은 전무한 것처럼 보였어요. 결정적인 사건은 제가 묵고 있던 호텔의 수영장에서 일어났어요. 수영장 물이 혼탁해 보여서 물 관리는 어떻게 하는지 물어보았더니 담당자가 매일 소독한다고 했어요. 하지만 제가 며칠간 관찰한 결과 실제로는 전혀 관리가 이루어지지 않고 있었죠. 이런 안전과 직결된 문제조차 제대로 관리되지 않는 현실을 보며 태국 관광업의 미래가 매우 어둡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더 충격적인 건 이런 문제들에 대한 태국 정부의 반응이었어요. 관광청을 찾아가 인터뷰를 시도했지만 돌아오는 답변은 우리는 전통적인 방식을 고수하고 싶다는 것뿐이었죠. 전통을 핑계로 발전을 거부하는 모습이 안타까웠어요. 이제 저는 이 취재를 통해 드러난 태국 관광업계의 민낯을 세계에 알려야겠다는 사명감이 생겼어요. 하지만 그 전에 한국의 관광산업은 어떻게 이렇게 발전할 수 있었는지 직접 확인해 볼 필요가 있었죠. 그래서 저는 서울행 비행기를 예약했어요. 그리고 그곳에서 저는 또 다른 충격을 받게 되는데요. 인천국제공항에 도착했을 때 처음에는 제가 잘못 내린 게 아닌가 싶을 정도였어요. 방콕의 수완나품 공항과는 완전히 다른 세상이 펼쳐져 있었거든요. 1년에 7천만 명이 넘는 승객들이 이용한다는데 도대체 어디에 줄이 있는 건지 찾아볼 수가 없었어요. 모든 것이 물 흐르듯 자연스럽게 돌아가고 있었죠. 아마 여러분은 그냥 공항일 뿐이지 뭐가 그렇게 특별하냐고 생각하실 수도 있을 거예요. 하지만 저 같은 베테랑 기자가 보기에도 이건 정말 특별했어요. 예를 들어볼까요? 입국장에 도착하자마자 눈에 띈 건 스마트 패스 시스템이었어요. 사전에 등록만 해두면 입국 신고서 작성도 긴 줄 서기도 필요 없이 몇 초 만에 입국 심사가 끝나더라고요. 특히 놀라웠던 건 이게 무료 서비스라는 거였어요. 태국에서는 프리미엄 레인 이용하려면 최소 2,000바트 약 $75를 내야 했는데 말이죠. 수화물 찾는 곳으로 가는 길에는 로봇 안내원이 돌아다니고 있었어요. 처음에는 그냥 전시용인 줄 알았는데 제가 길을 헤매고 있자 로봇이 먼저 다가와서 도움을 주더라고요. 심지어 영어, 중국어, 일본어는 물론이고 아랍어까지 완벽하게 구사하는 걸 보고 정말 놀랐죠. 화장실은 또 어땠을까요? 공항 화장실이라고 하기에는 믿기 힘들 정도로 청결했어요. 심지어 각 칸마다 설치된 태블릿으로 실시간 청소 상황을 체크할 수 있었고 문제가 있으면 바로 신고할 수 있더라고요. 특히 인상적이었던 건 1시간마다 한 번씩 직원들이 와서 청소 상태를 체크한다는 거였어요. 공항철도를 타고 시내로 향하는 동안에도 놀라움의 연속이었어요.
티켓 구매부터 탑승까지 모든 과정이 디지털화되어 있었고 열차 안에서는 무료 와이파이는 물론이고 열차 위치, 환승 정보, 날씨까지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었죠. 43분 만에 시내에 도착했는데 마치 순간이동을 한 것 같았어요. 제가 묵기로 한 호텔은 강남의 한 5성급 호텔이었어요. 체크인 과정에서 또 한 번 놀랐죠. 직원이 건넨 태블릿으로 모든 정보를 입력하고 객실 키는 스마트폰 앱으로 받았어요. 종이 한 장 쓰지 않고 체크인이 끝난 거죠. 태국에서는 아직도 수기로 장부를 작성하던 게 떠올라 피식 웃음이 났어요. 객실은 말 그대로 미래형이었어요. 침대 옆 태블릿으로 조명, 온도, 커튼까지 모든 걸 제어할 수 있었고 TV는 넷플릭스는 물론 유튜브까지 기본으로 제공됐어요. 심지어 욕실 거울은 스마트 미러여서 뉴스, 날씨, 일정까지 확인할 수 있더라고요. 특히 인상적이었던 건 룸서비스였어요. 메뉴 주문부터 결제까지 모두 앱으로 가능했고 음식이 오는 시간까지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었죠. 한 번은 제가 커피를 주문했는데 정확히 12분 만에 도착했어요. 태국에서는 룸서비스 시간이 1시간은 기본이었는데 말이죠. 다음날 아침 호텔 조식을 먹으러 갔다가 또 한 번 놀랐어요. 뷔페 음식들의 온도가 실시간으로 모니터링되고 있었고 위생 장갑과 손소독제는 기본이었죠. 특히 인상적이었던 건 음식이 떨어질 때마다 직원들이 마치 무선 신호라도 받은 것처럼 바로 보충한다는 거였어요. 시내 관광을 나갔을 때는 더 놀라운 광경들이 기다리고 있었어요. 지하철역에서는 로봇 청소기가 돌아다니며 자동으로 청소를 하고 있었고 모든 역에는 스크린도어가 설치되어 있었죠. 지하철 요금을 계산할 때는 핸드폰만 있으면 됐어요. 교통카드가 따로 필요 없더라고요. 명동에서는 또 다른 충격을 받았어요. 길거리 포장마차에서조차 QR코드로 결제가 가능했고 메뉴판에는 영어는 물론이고 중국어, 일본어, 태국어까지 모든 게 완벽하게 번역되어 있었죠. 특히 놀라웠던 건 포장마차 주인이 위생 장갑을 끼고 조리하는 모습이었어요. 태국의 길거리 음식과는 비교도 할 수 없는 수준이었죠. 관광 안내소를 방문했을 때는 정말 입이 떡 벌어졌어요. AI 통역 시스템이 설치되어 있어서 어떤 언어로 물어봐도 즉시 답변을 받을 수 있었거든요. 게다가 증강현실 AR 기술을 활용해서 스마트폰만 있으면 서울 곳곳을 가상으로 미리 둘러볼 수도 있었어요. 경복궁 방문은 또 어땠을까요? 입장권 구매부터 AR 가이드 투어까지 모든 게 스마트폰 하나로 해결됐어요. 특히 놀라웠던 건 궁궐의 특정 부분을 스마트폰으로 비추면 조선시대 당시의 모습이 재현된다는 거였어요. 마치 타임머신을 탄 것 같은 신기한 경험이었죠. 취재를 위해 한국관광공사도 방문했는데요. 이곳에서 알게 된 사실들은 더욱 놀라웠어요. 한국은 이미 10년 전부터 스마트 관광 시스템을 구축해왔다고 해요.
관광객들의 동선과 소비 패턴을 빅데이터로 분석해서 더 나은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 끊임없이 연구하고 있었죠. 이쯤 되니 태국과 한국의 차이가 왜 이렇게 났는지 이해가 되더라고요. 한국은 관광을 단순한 서비스업이 아닌 첨단 기술과 문화가 융합된 미래 산업으로 보고 있었어요. 반면 태국은 여전히 과거의 영광에 안주한 채 변화를 거부하고 있었죠. 하지만 이건 시작에 불과했어요. 서울에서의 충격적인 경험을 안고 방콕으로 돌아왔을 때 상황은 더욱 심각해져 있었어요. 공항에 도착하자마자 눈에 띈 건 한산한 입국장이었죠. 평소 같으면 중국인, 일본인, 한국인 관광객들로 북적여야 할 시간이었는데 한 줄 서지 않고 입국 심사를 마칠 수 있을 정도로 썰렁했어요. 공항에서 만난 현지 여행사 직원의 말이 아직도 귓가에 생생해요. 미스 스톤, 지난 한 달 동안 한국인 예약이 90% 이상 취소됐어요. 다들 일본이나 베트남으로 목적지를 바꾸더라고요. 그의 목소리에는 깊은 절망감이 묻어 있었죠. 시내로 들어가는 길에 보이는 풍경은 더욱 참담했어요. 한국인들이 주로 묵던 수쿰윗 지역의 호텔들은 마치 유령의 집처럼 변해 있었고 한국 식당들은 하나둘씩 문을 닫고 있었죠. 한국인 출입금지 팻말을 내걸었던 식당들은 이제 한국인 환영이라는 팻말로 바꿔 달았지만 이미 늦은 후였어요. 제가 묵고 있던 호텔의 매니저는 눈물을 글썽이며 이야기하더라고요. 우리 호텔 수입의 40%가 한국인 관광객에서 나왔어요. 그들이 떠난 후 직원들 월급도 제때 주기 어려워졌죠. 특히 안타까웠던 건 한국인들이 요구했던 기본적인 서비스 품질 개선을 거부했던 것을 후회한다는 거였어요. 현지 경제 전문가와의 인터뷰는 더욱 충격적이었어요. 그의 분석에 따르면 한국인 관광객의 감소로 인한 직접적인 경제적 손실이 연간 20억 달러를 넘어설 것으로 예상된다고 해요. 더 심각한 건 간접적인 피해였죠. 한국인들이 떠나면서 태국의 관광 서비스 품질에 대한 부정적인 입소문이 퍼지기 시작했고, 이는 다른 국가의 관광객들에게도 영향을 미치고 있었어요. 태국 정부의 대응은 여전히 안일했어요. 관광청 고위 관리와의 인터뷰에서 그는 우리는 수십 년간 세계 최고의 관광지였다면서 일시적인 현상일 뿐이라고 말하더라고요. 하지만 현장의 목소리는 달랐어요. 파타야의 한 마사지샵 주인은 이렇게 말했어요. 한국 손님들이 떠난 후에야 깨달았어요. 그들이 요구했던 건 기본적인 위생과 서비스였다는 걸요. 방콕의 유명 레스토랑 셰프도 비슷한 말을 했죠. 한국인들은 까다로운 게 아니었어요. 그들은 그저 기본을 지켜달라고 했을 뿐이에요. 특히 충격적이었던 건 태국의 젊은 관광업 종사자들의 반응이었어요. 그들은 기성세대와는 완전히 다른 시각을 가지고 있었죠. 20대 호텔리어 그룹과의 인터뷰에서 한 청년은 이렇게 말했어요. 우리도 한국처럼 변화해야 해요. 그들의 디지털 기술 서비스 마인드를 배워야 해요. 하지만 윗세대들이 모든 변화를 가로막고 있어요.
변화의 조짐이 전혀 없는 건 아니었어요. 일부 선도적인 호텔들은 한국의 서비스 시스템을 벤치마킹하기 시작했고 직원들을 한국으로 연수를 보내는 곳도 있었죠. 하지만 이런 변화는 너무 느리고 부분적이었어요. 한 현지 경제학자는 이렇게 말했어요. 태국은 지금 관광업의 패러다임 시프트를 겪고 있어요. 과거의 태국스러움만으로는 더 이상 관광객들을 만족시킬 수 없다는 걸 깨달아야 하는데 아직도 많은 사람들이 현실을 직시하지 못하고 있죠. 특히 인상적이었던 건 한 젊은 호텔 매니저의 말이었어요. 한국은 90년대만 해도 우리보다 관광 인프라가 뒤처져 있었어요. 하지만 그들은 끊임없이 혁신했고 이제는 우리가 따라갈 수 없는 수준이 됐죠. 우리도 변해야 해요. 하지만 너무 늦었는지도 모르겠어요. 방콕 시내의 한 쇼핑몰에서는 더욱 씁쓸한 광경을 목격했어요. 한국 화장품 매장들이 줄줄이 문을 닫고 있었고 한국 음식점들도 손님이 없어 휴업을 하고 있었죠. 한때 북적이던 한류 상품 매장은 이제 창고 세일 딱지를 붙이고 재고 정리에 나서고 있었어요. 태국 관광업계의 위기는 단순한 경제적 손실을 넘어서 문화적 자존심의 문제로 번지고 있었어요. 특히 중장년층 사업자들 사이에서는 우리의 전통을 지켜야 한다는 보수적인 목소리가 여전히 강했죠. 하지만 그들의 전통이라는 게 과연 무엇인지 저는 의문이 들었어요. 이제 태국 관광업의 미래는 어떻게 될까요? 제가 만난 많은 전문가들은 비관적인 전망을 내놓았어요. 현재의 위기를 극복하기 위해서는 전면적인 혁신이 필요한데 태국의 관광업계는 아직도 변화의 필요성조차 제대로 인식하지 못하고 있다는 거죠. 하지만 희망이 전혀 없는 건 아니었어요. 젊은 세대를 중심으로 변화의 목소리가 커지고 있었고 일부 선도적인 기업들은 이미 혁신을 시작하고 있었으니까요. 다만 그 변화가 얼마나 빨리 그리고 얼마나 효과적으로 이루어질 수 있을지는 미지수였죠. 태국의 이런 모습을 보면서 저는 자연스럽게 다시 한국을 떠올리게 됐어요. 그리고 마침내 제 기사의 결론이 보이기 시작했는데 취재를 마무리하면서 저는 다시 한번 서울을 찾았어요. 이번에는 좀 더 깊이 있는 분석을 위해서였죠. 한국관광공사와 서울관광재단의 고위 관계자들을 만나 인터뷰를 진행했는데 그들이 들려준 이야기는 정말 흥미진진했어요. 90년대만 해도 우리는 태국을 벤치마킹했어요. 한국관광공사의 김 부장이 들려준 말이었죠. 하지만 우리는 거기서 멈추지 않았어요. 우리는 계속해서 혁신했고 이제는 세계가 우리를 벤치마킹하고 있죠. 그의 말에는 자부심이 가득했어요.
실제로 수치들이 이를 증명하고 있었어요. 한국을 찾는 관광객의 만족도는 매년 상승하고 있었고, 특히 서비스 품질 부문에서는 일본과 싱가포르를 제치고 아시아 1위를 차지했더라고요. 재방문율도 놀라웠어요. 한국을 한번 방문한 관광객의 68%가 다시 한국을 찾는다고 해요. 특히 인상적이었던 건 스마트 관광 시스템이었어요. 한국은 이미 5년 전부터 AI와 빅데이터를 활용해 관광객들의 행동 패턴을 분석하고 맞춤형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었죠. 예를 들어 특정 지역에 관광객이 몰릴 것 같으면 미리 대중교통을 증편하고 날씨가 안 좋을 것 같으면 실내 관광 코스를 추천해주는 식이었어요. 반면 태국의 상황은 점점 더 악화되고 있었어요. 방콕에 있는 제 동료 기자에게서 연락이 왔는데 이제는 일본인과 중국인 관광객들까지 태국을 기피하기 시작했다고 하더라고요. 한국인들이 떠난 것은 시작에 불과했어라고 그가 말하더라고요. 이쯤 되자 제 기사의 방향이 명확해졌어요. 이건 단순히 한국과 태국의 이야기가 아니었어요. 이것은 구시대의 관광과 미래형 관광의 충돌이었고 변화를 거부하는 자와 혁신을 추구하는 자의 차이였죠. 제가 뉴욕타임스에 기고한 The Korean Standard 아시아 관광의 새로운 기준이라는 기사는 폭발적인 반응을 불러일으켰어요. 특히 한국은 서비스를 과학으로 승화시켰다는 문구는 수많은 매체에서 인용되었죠. 기사가 나간 후 전 세계의 관광업계 관계자들로부터 연락이 쏟아졌어요. 베트남, 필리핀, 인도네시아 등 여러 나라들이 한국의 노하우를 배우고 싶어 했죠. 심지어 유럽의 관광청들도 한국의 스마트 관광 시스템에 대해 문의해 왔어요. 가장 큰 반향은 역시 태국에서 일어났어요. 제 기사가 태국어로 번역되어 현지 언론에 소개되자 태국 내에서도 변화를 요구하는 목소리가 커지기 시작했죠. 특히 젊은 세대들 사이에서 우리도 변해야 한다는 주장이 힘을 얻기 시작했어요. 태국 정부도 마침내 움직이기 시작했어요. 관광청 내에 스마트 관광 혁신팀을 신설하고 한국의 전문가들을 자문위원으로 초빙했죠. 하지만 전문가들의 의견은 냉정했어요. 최소 10년은 걸릴 것이라고 하더라고요. 이제 저는 이 모든 취재를 마무리하고 뉴욕으로 돌아왔어요. 제 책상 위에는 두 장의 사진이 놓여 있죠. 하나는 한국인 출입금지 팻말이 걸린 방콕의 식당 사진이고 다른 하나는 서울의 최첨단 관광 안내소 사진이에요. 이 두 장의 사진은 제게 많은 것을 생각하게 해요. 관광은 더 이상 단순한 서비스업이 아니에요. 그것은 문화와 기술 그리고 혁신이 어우러진 종합 예술이죠. 한국은 이것을 완벽하게 이해하고 실천했고 그 결과 새로운 글로벌 스탠다드를 만들어냈어요. 이제 전 세계가 한국식 관광 서비스를 배우려 하고 있어요. 아이러니하게도 한때 한국인의 출입을 거부했던 태국마저도 이제는 한국을 배우려 하고 있죠. 세상이 참 많이 변했네요. 이번 취재는 제 커리어의 전환점이 됐어요.
퓰리처상 후보에도 올랐고 CBS와 BBC에서 다큐멘터리 제작 제안도 받았죠. 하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건 이번 취재를 통해 우리가 어떻게 변화해야 하는지, 무엇을 혁신해야 하는지 배웠다는 거예요. 이제 저는 새로운 도전을 준비하고 있어요. 한국의 혁신 사례를 더 깊이 연구하고 이를 세계에 알리는 것이죠. 다음 달부터는 6개월간 서울에 머물며 한국의 서비스 혁신에 대한 책을 쓸 예정이에요. 세상은 끊임없이 변하고 있어요. 그 변화의 한가운데서 새로운 기준을 만들어가는 나라가 있다는 건 정말 흥미진진한 일이죠. 한국이 바로 그 주인공이에요. 이제 우리는 모두 코리안 스탠더드의 시대를 살고 있는 것 같네요. 지금까지의 사연 어떻게 들으셨나요? 다음에 더 재밌는 사연으로 돌아올게요. 감사합니다.